자, SK디앤디가 저희 영차해서 여기까지 수익이 다 나왔던 종목인데, 자, 여러분 224일선을 한번 뚫었다가 다시 한번 재돌파 224일선 안착을 하고 있어요. 내려가는 흐름 바뀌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바뀌기 전에 0차 자리였고, 지금은 흐름을 바꾸고 0차 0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다. 스윙 가능하고, 뭐 물론 중장기도 되지만 1차적으로는 단기 스윙 뭐 한 27,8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가 줄 수가 있다. 그렇게 보는 거예요. 자, 어제 영차 종목 슈어소프트테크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성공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 변곡이지 않습니까? 이런 애들 해보실 수 있겠죠. 자, 앞으로는 이 종목은 여기 어제 시가가 절대 이탈되면 안 됩니다. 슈어소프트테크 어제 영차 종목 상한가 잡으신 점상연상님 축하드립니다. 동방선기를 보시면은 요 내려가던 흐름이 여기서 바뀐 겁니다. 바뀌고 나서 지금 이 박스권, 요 박스권을 살짝 들어 올리고 장기 이평선 위에 안착이에요. 지금 공구리를 강하게 다지고서 위로 224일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인데, 이런 애들 스윙 가능합니다. 뭐 여기서 이제 뭐 바로 갈지 살짝 한번 다시 눌렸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올지 이거는 모릅니다만은 스윙이 가능한 종목이고요. 앞에 매집봉들이 있어요. 그랬을 때 이 종목이 올라간다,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디까지냐? 한 3,300원까지 보실 수 있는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을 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12일선 짧게 2,700원 부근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분석을 해드렸을 때 이 2,900원 위로 올라오면은 좋아집니다. 왜? 이 공구리를 뚫고 올라오는 자리거든요. 오늘 이제 올라오는 모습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. 5월 9일 화요일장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제 그제 매집봉 2개 세웠고 장기 이평선 안착이고 흐름 바꿨습니다. 자, 1140원 손절 잡고요. 꼬리 달고 올라갔는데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SG 영차 종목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18,280원 손절 잡고 제일약품 영차 종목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내려가다 흐름 바꾸고 지금 이 박스권의 하단부에서 영차입니다. 간단하죠. 어제 시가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. 어제 시가 손절 잡고 영차 종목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애도 박스권 하단이에요. 박스권 하단에서 영차거든요. 어제 시가 손절 잡고 영차 종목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 SG, 제일약품, 핀텔, 한컴라이프케어 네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.